안녕하세요, 에단쌤입니다. 혹시 스스로 코어 근육이 약하다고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알려드릴 코어 운동 집중하세요. 우리가 알고 있는 코어 근육은 내부 코어 근육과 외부 코어 근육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내부 코어 근육에는 횡격막, 복횡근, 다혈근, 골반 기저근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외부 코어 근육에는 광배근, 척추 기립근, 외복사근, 복직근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코어 운동을 할 때 내부 코어 근육을 활성화를 한 후 운동을 해야 하는데, 만약 내부 코어 근육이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된다면 허리, 골반 등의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정확히 코어 운동을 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오른다리를 90도로 굽혀 들어주시고 왼손은 오른다리 허벅지 위에 올려주세요. 오른손은 오른쪽 골반 옆에 내려주시고 땅을 살짝 눌러 지지해 주시면 됩니다. 왼발 또한 땅을 살짝 눌러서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지지해 주시고, 오른 다리는 천천히 들어준다고 생각하시고 왼손은 들어주는 힘을 막아준다고 생각해 주세요. 이 동작을 내가 낼 수 있는 힘의 3분의 1만 주셔서 10초 동안 버텨주세요. 이때 동작을 할 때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왼발과 오른손도 같은 방법으로 10초 유지해 주세요. 이 동작을 다 하셨다면 다시 오른손과 왼발을 잡아주시고 이번엔 내가 낼 수 있는 힘의 전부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10초 버텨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왼손과 오른발도 최대 힘으로 10초 버텨주세요. 다 하셨다면 두 다리를 동시에 90도로 굽혀 들어주시고 양손은 같은 발 위 허벅지에 올려주세요. 내가 낼 수 있는 최대의 힘으로 버텨주시고 15초 버티겠습니다.
이 동작을 15초 동안 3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정확한 코어 운동을 하는 법을 배워봤습니다. 평소에 코어 운동을 하는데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운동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모두가 통증 없이 운동하는 그날까지 에단쌤이 책임지겠습니다.